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 뉴 스포티지R DJ 2륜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차 구매가 아니시더라도요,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아 더 뉴 스포티지R DJ 2륜 트렌디고요. 2014년시 2014년 5월입니다. 경유 오토 흰색에 18만 8천 킬로고요. 물론 이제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는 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격이 더 좀 저렴하겠고요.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 보증 가능하니까요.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조수석 대각선 방향, 후면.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지금 보신 바와 같죠? 뒷좌석 시트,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코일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키로수는 18만 8천 킬로입니다. 자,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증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다 나와 있고요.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트렁크 보시면 상당히 넓고 깨끗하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 휠과 타이어 트레도 남아 있고요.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1개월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여기 DB 손해보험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예, 보시면 이제 사고가 전혀 없다라는 점, 단순 교환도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까지 보시면, 네, 세부 상태 보시면 특이사항은 없고요. 자, 기아 더 뉴 스포티지R DJ 2륜 트렌디 좀 설명을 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 보입니다. 얼굴 밑에 V자 있습니다. 더보기. 요걸 클릭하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오고요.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더 뉴 스포티지R 5271 이 정도만 알려주셔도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하겠고요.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프리미엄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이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수원역 앞에 있고요. 수원역에서 택시 타고 기본료 정도 나옵니다. 이 안에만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또 외부의 주차장이 또 별도 있습니다. 자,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뭐 차 한 대 사고 팔고도 중요하지만 회원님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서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옵니다. 그래서 사전에 미리 약속만 주신다면 내방 후 출고 때까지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 뉴 스포티지 R 디젤 이륜의 트렌디 설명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